평소에 미국에 살고 있었던 어떤 분이 폴란드의 랍비 하페즈 하임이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그분을 존경하는 마음이 컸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내서 그분을 만나가지고 좀 좋은 교훈적인 메시지를 좀 들으면 좋겠다. 그분과 교제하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커진 것입니다. 그래서 소식을 전했고 하페즈 하임이라고 하는 랍비가 그분을 집으로 초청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기쁜 마음에 비행기 표를 끊어가지고 폴란드까지 날아갔고 그 랍비 하페즈 하임이라고 하는 그분의 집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막상 집에 들어가 보니 좀 충격적인 장면이 있었는데 크지 않은 그의 집에 온갖 다 책으로 덮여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떠한 가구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 책을 읽을 수 있는 책상하고 긴 의자만, 아무래도 생각해 잠도 그 긴 의자에서 주무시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침대도 없고 식탁도 없고 또 이렇게 어떤 장식장도 없고 어떤 가구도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궁금한 마음에 어떻게 이렇게 집에 세간이 하나도 없을 수 있냐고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랬더니 하페즈 하임이 오히려 자신을 찾아온 그분에게 당신은 지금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있습니까? 그렇게 묻는 거예요. 아니, 당연히 저는 없죠. 저는 지금 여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 가구들은 집에 다 있습니다. 집에 가면 식탁도 있고요, 소파도 있고요, 침대도 있고요, 책상도 있고요, 장식장도 있고요, 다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여행하는 중이라 하나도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랬더니 그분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도 그러한 것들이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여행 중이에요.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여행 중이기 때문에 나는 순례자이기 때문에 그러한 모든 것들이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매일같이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주신 만큼 살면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종말론적인 완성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가는 순례자입니다. 그런 고백입니다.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하여 로마서 11장 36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할렐루야.
저는 임종을 앞둔 분들에게 꼭 이 말씀을 선포합니다. 제가 이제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그런 분들에게 전하는 말씀 본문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시편 23편이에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십니다. 하나님 지켜주십니다. 또 우리는요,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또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오늘 하루를 호흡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오늘이라도 부르면 우리는 아멘 하고 돌아가는 순례자들입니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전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영원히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마치 이곳에서 영원히 머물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면 세상을 바라보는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욕심을 부리게 돼요. 왜? 여기서 계속 살 거니까 더 좋은 집을 사모하게 되고요. 더 좋은 차를 타고 싶어지고요. 더 많은 물질과 권력과 명예와 이런 것들을 막 덕지덕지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합니다. 근데 생각을 정말 전환을 가져서 우리는 여기서 영원히 머물 수 없다. 이 땅에서는 잠시 머무는 순례자다. 이런 영적인 통찰과 분별을 가지면요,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져요. 소유하기보다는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그 삶의 의미에 집중하게 되고요. 내가 어떤 존재인가? 나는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갈 날이 가까운데 내가 무엇을 준비해야 될 것인가? 어떤 인생을 살아야 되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칭찬받을 수 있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기쁘게 할까? 여기에 삶의 모든 것이 맞춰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을 향하여 하늘의 상급을 쌓으라 말씀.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오늘 여러분들이 저녁에 베트남 다낭으로 여행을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꼭 해야 되는 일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베트남 돈으로, 동이라고 하는 베트남 돈으로 환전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영원한 본향, 저 하나님 나라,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그 땅으로 들어가려면 우리는 지금부터 부지런히 환전을 해야 됩니다. 하늘의 상급을 쌓아야 돼요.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저는 이것을 거룩한 환전이다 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화폐로 환전하며 하나님 나라 그 가운데 의미 있는 인생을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칼뱅이 기독교 강요에서 우리들의 인생은 두 가지로 요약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는 십자가 앞에서 버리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다. 십자가 앞에서 모든 시기와 질투와 미움과 이런 모든 것들을 버리는 것이 인생이다. 가지는 것이 인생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가지려고 했던 그런 모든 소유욕까지도 버리는 것이 인생이 되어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순례의 삶을 살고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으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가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편 120편에서 134편까지는 성전 순례시라고 그렇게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장 큰 절기 유월절, 오순절, 장막절, 이렇게 세 개의 절기는 반드시 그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이 없다면 어떤 인생을 살았을까요? 바로 이 세상에 함몰되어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인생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그냥 그 세상에서 함몰되어 살다가 여기서 계속 머물 수 있다는 착각 가운데 살다가 허망한 인생 종착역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제 유월절에, 오순절에, 장막절에, 주일에, 수요일에, 새벽에 하나님께 나와 우리는 하나님께 가고 있다고 하는 거룩한 순례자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미시나라고 하는 문헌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의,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단계가 10가지 단계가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 첫 번째 단계는 세계적으로 흩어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만 가도 복이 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간다. 거기다가 더 복이 있는 사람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사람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니까 더 복된 자. 더 가까이 나가는 사람은 헤롯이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하여 성전을 지었던 헤롯 성전 산에 그 가까이 있는 자가 복이 있고, 또한 시리아 안티오코스 4세에 의해서 대학살이 이루었던 그 마카비 성전 시대에 그 마카비 성전이 있었던 그 산에 올라가는 사람이 복이 있고, 이방인의 뜰에 있는 자가 복이 있고, 여인의 뜰에 있는 자가 복이 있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뜰에 있는 자가 복이 있고, 제사장의 뜰로 나아가는 자가 복이 있고, 성소를 지나 지성소로 나아가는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수록 복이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84편 1절 2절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순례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을 사모하며 가까이 나아간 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계신 곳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가 신앙의 순례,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그러한 확신 가운데 서 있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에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는 이것 자체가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주일의 예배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확신하게 되고요. 우리가 어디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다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있다는 그러한 믿음 가운데 거하게 되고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묵상하며 하나님과의 그러한 깊은 관계와 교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으로 날마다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미래적인 것이 아닙니다. 종말론적인 완성을 향하여 종말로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시편 121편을 보면은요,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시편 121편은 크게 두 가지 파트로 나뉘어질 수 있는데 1절과 2절이 한 파트고요. 3절부터 8절까지가 다음 파트가 됩니다. 근데 1절과 2절 또 3절부터 8절까지 나누는 파트의 기준이 어디 있을까요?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왜 이렇게 나눴을까요?
1절, 2절은요 1인칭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근데 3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않게. 그래서 시편 121편은 교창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앞에서 인도하는 사람이 앞절을 갖다가 하나님 앞절 1, 2절을 통하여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하나님을 찬양하면 그 3절부터 나머지 파트를 모든 사람이 함께 찬양하며 웅장한 성전을 향하여 나아가는 아름다운 멜로디와 하모니가 웅장한 합창이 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신앙은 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전을 향하여 순례자들의 노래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나아가는 순간부터 은혜가 있고요, 우리의 믿음이 점검되어지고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됨을 선포하고 얼마나 많은 은혜들이 있는지 모릅니다. 오늘 이러한 합창 가운데 놀라운 하나님을 찬양하는 성전 순례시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메시지를 붙잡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럼 그곳에 어떤 은혜가 구체적으로 있을까요? 먼저 1절, 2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중요한 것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다른 사람이 이야기하지 말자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요, 우리들의 신앙생활은 너무너무 바쁩니다. 시간이 없어요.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가 관심을 가질 시간조차도 없어요. 우리들의 신앙 점검하기도 바쁩니다. 저는요, 우리 교회에서도 보면 어떤 권사님 왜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거야? 또 집사님 왜 그러는 거야? 이런 보면 정말 능력이 탁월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요, 우리 자신의 신앙도 점검하기가 참 바쁜 시대에 살고 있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 나아가면서 내가 눈을 들어 하나님의 시온산을 바라보고 있는가? 내가 정말 순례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임을 점검하고 있는가? 그것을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그러한 순례자의 인생을 살고 있지 않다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은 신앙의 방향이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지난 23일 날 일본에서요, 참으로 재미있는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일본 고시엔이라고 하는 야구 구장에서요, 교토국제고라고 하는 우리나라 그 민단이죠. 제1교포 그가 세운 그러한 국제고 고등학교 야구부가 우승을 한 거예요. 그 학교가 1947년 일제강점기 시대에 세워진 학교인데 우리나라 그 민족 제1교포들이 세운 그 학교가 드디어 고시엔에서 우승을 한 거예요. 전국 고교 야구대회에서 우승을 한 거예요. 근데 뭐 그게 뭐 대단한 일인가는요, 그 학교의 학생이 160명밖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그 학교는요, 학생들이 점점 줄어드니까 제1교포만 받는 것이 아니라 일본 아이들까지도 다 받는 거예요. 야구 좋아하는 애들을 다 오는 건데, 여러분 그 학교의 학생이 160명인데 60명이 야구부예요. 그리고 이제 야구공을 땅 때리잖아요. 그럼 저 외야까지 날아가야 되는데 학교가 너무 작아서 외야까지 치는 훈련은 또 다른 학교에 가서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본의 야구부를 갖고 있는 고등학교는 몇 개가 될까요? 3,700개. 거기서 3,700개에서 지방부터 해가지고 이기면 올라오는 거예요. 이기면 올라오고 이기면 올라오고 떨어지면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학교가 얼마나 대단한가라고 볼 수 있는데, 그 학교가요, 우승할 때마다 뭐가 울려 퍼졌냐 하면 NHK를 통해서 그 학교의 교가가 울려 퍼진 거예요. 근데 그 교가가 한국어로 되어 있어요. 동해 바다 건너서 야마도 땅은 이렇게 시작되는데요. 가만히 보면 그 중심이 일본에서 우리나라를 향하여 나아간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에서 일본을 간 거예요. 동해바다, 일본 사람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동해바다예요. 일본해라고 안 쓰고 동해바다라고 그렇게 NHK를 통해서 계속 방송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야마도 땅이 도대체 어딘가 제가 연구를 했어요. 야마도가 어딘가? 고대 일본이에요. 그러니까는 일본은 우리나라 조상들이 넘어가서 세운 나라다. 그걸 갖다가 계속 몇 번이요, 우승할 때마다 이길 때마다 그게 NHK를 통해서 일본에게 이렇게 방송이 된 거예요. 일본에 있는 교토국제고를 세운 우리의 조상들, 제1교포가 왜 그런 얘기를 했을까요? 우리는 일본에 살고 있지만 우리의 고향은 한국이에요.
우리는 일본 사람이 아니다. 오히려 일본을 지배했던 백제와 신라와 고구려의 후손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이 땅에 영원히 사는 세상에 속한 인생입니까? 아니요. 하나님 나라에 속한 인생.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거룩한 순례자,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눈을 들어서 오늘도 하늘 성전을 바라보며 하나님 계신 곳을 사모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요, 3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실족하다라고 하는 말은요, 히브리어로 람모트입니다. 잘못 듣는다라는 거예요. 언젠가 목사님들과 함께 겨울에 설악산 대청봉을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아침에 해장국을 먹고 가벼운 마음으로 등산을 시작했는데 앞에서 인도하시는 분이 그냥 갑자기 막 속도를 내더니 양폭산장을 지나서 휘융각을 지나 대청봉까지 점심에 올라가 버린 거예요. 엄청난 속도로 거의 뭐 군대에 간 군인들처럼 막 달려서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할 수 있냐고 막 화를 냈어요. 그랬더니 여러분들이 등산을 너무 잘해서 한번 속도를 내봤다고. 문제는 그게 아니에요. 올라간 것까지는 올라갔는데 중요한 사실은 해가 지기 전에 내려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다시 휘융각으로 양폭산정으로 선녀바위로 이렇게 오면은요, 캄캄해져서 내려와서 사고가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가장 짧은 시간에 내려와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대청봉을 올라가 보시면 가장 이 등산로가 짧게 이어진 데가 어디냐면 바로 오색 약수터로 내려오는 거예요. 대청봉에서 오색 약수터까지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계속 비탈이에요. 내리막길이에요. 다다다다다다다다 내려. 근데 뭐가 문제냐? 눈이 덮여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려오다가 발을 헛디디면 어디로 가요? 그러니까 긴장해가지고 죽지 않으려고, 집에서는 또 집사람이 기다리니까 죽지 않으려고 내려와 보니까 <laughs> 발톱이 다 빠져 있더라고요.
계속 잘못 디딜까 봐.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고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순례자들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실족치 않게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졸지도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고대 근동의 많은 사람들은 그들이 섬기는 신은 잠을 자고 있다 평소에. 그래서 제사를 드리려면 어떻게 소리를 내야 된다? 쨍쨍쨍쨍 하면서 깨우는 거예요. 여러분, 깨우는 신이 신입니까? 하나님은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않고 우리가 실족할까 봐. 이런 은혜는 누가 받는 겁니까? 순례자가 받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이들은 날마다 실족할까봐 하나님께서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갈멜산에서 엘리야에게 불로 응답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부르짖음 가운데 오늘 이 시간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바로 순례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라. 광야에서의 위협은 낮에는 해가 가장 큰 위협이 될 수 있고요. 밤에는 달이, 추위가, 낮에는 영상 막 40도, 50도까지 올라가고 밤에는 영하 10도까지 떨어지고, 그 낮에는 더워 죽고 밤에는 얼어 죽고, 이러한 일들이 사막과 광야에서 있는 거예요. 이러한 모든 위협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창조주 하나님이에요. 마가복음 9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함께 변화산으로 올라가셨는데 아래 남겨져 있는 9명의 제자들에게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온 아버지가 있었어요. 좀 고쳐달라고. 당신들은 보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환자들을 고치고 병자들을 고치지 않았냐고, 내 아들 좀 살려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러나 9명의 제자들은 그 어떠한 능력도 행하지 못했고 그것을 빌미 삼은 서기관들이 그들의 신앙이 잘못됐다고 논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내려온 거예요. 예수님이 내려오시는 장면 가운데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주님에게 나아가 엎드리며 주여, 선생님, 라보니여, 랍비여, 우리 아이가 귀신이 들려서 거꾸러질 때도 있고 거품을 물을 때도 있고 이를 갈 때도 있고 파리해질 때도 있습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할 수 있거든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주님은 마가복음 9장 23절에 선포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모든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순례의 길 가운데 지키시며 우리 가운데 모든 위협을 제거하여 주시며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안전하게 인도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노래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는 어리석은 인생 아니요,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하나님 계신 성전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가는 거룩한 순례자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